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아냐 로블록스 캐릭터를 만들어 봤어요. 이렇게 목도 돌아가고 팔도 움직이고 다리도 움직여요. 그럼 만들러 가볼까요? Go go! 제가 이렇게 직접 손그림으로 도면을 준비해 왔어요. 그러면 이제 이대로 먼저 오려주도록 할게요. 꼼꼼하게 선도 내주고 이것처럼 다른 것도 또 모두 작업해줄게요. 여기에 하얀 피부는 색연필, 하얀 색연필을 이용해서 만들어 주었어요. 예쁘죠? 파란 쪽 완성. 반대쪽 팔도. 음, 잘 맞네요. 그러면 나머지도 빠르게 작업해볼게요. 아냐가 임페리얼 스칼라가 되기를 원하며 이제 그 다음에는 깔끔하게 조립을 해줄 거예요. 먼저 관절을 심을 곳을 먼저 표시해 줄게요. 여기랑 여기에도 좀 이쪽도 조금 이렇게 엑스표를 대충 해놓고 예쁘게 뚫어줍니다. 그리고 이쑤시개로 한번 뚫어줄게요. 음, 잘 들어가네요. 얼굴부터 풀로 조립을 해줄 거예요. 풀이 잘 안 붙어요. 풀테이프를 사용해줍니다. 이렇게 해주면 아냐 머리 완성! 이 상태에서 머리를 붙여줍니다. 잘 붙여주고 미리 이걸 넣어주면 짜잔! 목은 이렇게 되었고요. 그런 다음에 이제 다시 이제 모든 것들을 뚫어줄 거예요. 원래 손붓으로 뚫어도 되지만 저는 칼을 선택했습니다. 칼 사용할 때는 언제나 손조심! 이거를 모두 다 잘 붙여줄 거예요. 몸체이기 때문에 매우 매우 중요합니다. 짜잔! 이제 여기에다가 목을 꼽아줍니다. 너무 아냐 같지 않아졌어요. 하지만 계속 진행시켜볼게요. 그리고 여기에다 꽂고 잘 움직이네요. 팔은 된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다리 작업을 해줄 때입니다. 이렇게 하면은 다리가 움직여요. 자, 이렇게 완성인 줄 알았죠? 아냐의 포인트 뿔까지 해주면 진짜 완성! 짜잔! 이렇게 하면 아냐 로블록스 캐릭터 완성이에요. 오늘은 이렇게 아냐 로블록스 캐릭터를 만들어 보았어요. 재밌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꾹꾹 부탁드려요. 그럼 모두 안녕!